그러면 여기 수특라이트 이 강의 exercise 일 번 하면 되겠네요. 자, 일단 여기도 한번 밑에 한번 볼게요. 자, pleased and excited 나왔어. pleased, 기뻐하는, excited, 흥분한. 어, 자, 가유라, relieved 뭐였지? 그렇죠. 안심한. Grateful, 뭐 감사하는, 기뻐하는. 자, indifferent, 요거, 어, 민서.
무관심한.
그렇죠. 무관심한. 한, 자, bored, 지루해하는. 자, 그 다음에 나영이 frustrated랑 jealous 어떻게 돼야 돼?
그게 뭐예요?
네.
그게 뭐예요?
혼란스러워하는. 그리고 뒤에 거는요? 질투하는. 이렇게 돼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어, 가연이 puzzled랑 frightened. 그렇지. 혼란스러워하는, 두려운. 퍼즐 하면은 퍼즐 다 집어 던진 거 생각하면 된다 그랬지. 이렇게 쓸 수 있었어요. 이렇게 한번 체크해 보세요. 그러면 위로 올라갈게요. 자, on her seventh birthday. 자, 그녀의 일곱 번째 생일에 우리가 날, 어, 요일이나 날짜, 하루 단위 앞에는 on이 오지. 그녀의 일곱 번째 생일에 마가렛은 마가렛이 데려간 게 아니라 마가렛이 인도되어서 들어간 거죠. 누군가의 손에 이끌려간 거야. 마가렛은 이끌려갔다. Into the kitchen. 어디로? 어, 부엌으로. 그리고 여기 지금 동사가 두 개가 병렬이야. 여기가 주어, 동사 병렬인데요. 여기는 앞에는 수동태야. 마가렛이 이끌려 간 거고, 그리고 서 있었, 아, <clears throat> 미안해요. 여기 병렬이 아니야. 이렇게 끊어져. 첫 번째 문장이야. 이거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문장이라고 봐도 무방해. Stood before her was a large mysterious object wrapped in a sheet. 이거 뭐야? 이거 주어가 뭐야? 이거 해석해 볼 사람. 가율이? <laughs> 달가워하지 않았어. 나는 민서?
저요?
네. 주어가 뭐예요?
네, 해볼게요. 해볼게요.
네.
그녀가요.
네.
그녀가요.
네. 문장 새로 시작됐어. 이거 마가, 어.
서 있기죠. 근데 그녀가 큰
어. 좀 이상하지? 어. 자, 보이나요? 가연이 보이나?
주어요?
네. 어? Object? 맞아. 자, 봐봐.
별로다.
별로야? <laughs> 이 문장 별로야? <laughs> 나 이렇게. 여기가 주어예요. 그 다음에 which was 생략됐어요. 생략됐어요. 여기가 동사야. 이가 우리가 stand의 뜻을 잘 알아야 되는데요. 여기 옆으로 잠깐 넘어갈게요. 요 조금 옆으로 비키면, 자, stand는요, 원래 서 있다라는 뜻도 있죠. Stand는 첫 번째 서 있다라는 뜻이 있고요. 두 번째 세워두다라는 뜻도 있어. 여기에서는 우리는 세워두다라는 뜻으로 쓰인 거야. stand A 하잖아. A를 세워두다라는 뜻이야. stand A 하면 A를 세워두다. 요거 지금 타동사로 쓰인 거야. 그래서 요거 수동태야. 원래는 어떤 뜻이냐? 어떤 문장이냐면요. 어, 도치구문이야. A large mysterious object object 하고 wrapped in a sheet. 종이죠. Was stood before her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동사가 이렇게 끊어지는 거야. 우리 보어는 보어나 보어나 아니면 부사구나 이런 거 도치되면요. 주어 동사 아, 얘네가 부사구나 보어구가 앞으로 나가잖아. 주어 동사 이렇게 일반 도치되잖아. 위치만 바뀌는. 이거 도치된 거야. 그래서 stood before her was a large mysterious object wrapped. 어, 이거 오타 난 거야. wrapped는 아, 오타. Wrapped in a sheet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녀 앞에 놓여 있는 게 무엇이었냐? 커다란 미스테리한 어떤 물건이었다. 어떤 종이로 쌓여 있는 이란 뜻이야. 그래서 이거는 도치구문이고 수일치 조심하세요. 수일치. 왜냐? 뭐 앞에 수일치 맞출 것도 없지만 주어가 a object죠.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수일치를 주의하세요. 뒤에 거가 주어고 도치구문입니다. 라는 거야. 자, <clears throat> 자, 부모님이 말씀하셨대요. 노래를 했대요. Happy birthday, 생일 축하한다. 라고 부모님이 노래를 해주셨고요. Then pulled off. 자, 벗겨냈다. 이렇게 당겨서 벗겨낸 거죠. 당겨서 없앤 거야. Off the sheet. 종이를 당겨서 없앴다. 자, 우리 요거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해도 무방하지만 그냥 우리 he grew up to be 뭐 to be a doctor 이런 식으로 하면 자라서 의사가 되었다 이런 거 있잖아. 여기에서 그냥 순차적으로 해석해도 돼요.
부모님이 종이를 끌어당기자 드러났다. 혹은 무엇이 reveal, 원래 밝혀내다라는 뜻이죠. 아주 밝은 빨간색 삼, 그 세발 자전거가 이렇게 나타났다라는 뜻이죠. 나타났다. 근데 무엇을 가지고 있는 자전, 그 바스켓 달려있고 리본이 핸들바에 달려있고 그리고 빛나는 벨이 달려있는 삼학, 세발 자전거가 어, 나타났다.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그녀는 아주 전율했다. 소름이 돋았다. She could not wait. 여기 조금 표현상 중요한 표현인데요. 어, can't wait. 아이고. 어, cannot wait 동사 원형 무슨 뜻이야? 뭐뭐 할 수 없었다야? 무슨 뜻이죠? 어, 맞아. 기다릴 수 없었다. 몹시 뭐뭐 하고 싶다야. 직역, 직역해도 되긴 해요. Not wait to 동사 원형. 몹시 뭐뭐 하고 싶다라 뜻이야. 몹시 뭐뭐 하고 싶다. 어. 뭐뭐 하는 거면 기다릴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she could not wait to take it into the garden and try it out. 우리 요거 try it out 요거 대명사니까 가운데 들어가야 되죠? 두 가지가 나왔어. 그녀가 몹시 뭘 하고 싶었냐? 빨리 정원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그것을 빨리 한번 타보고 싶었다라는 뜻이에요. 어, 자전거를 엄청 타고 싶어 했대요. 그래서 she sat upon the seat. 자, 여기 계속 병렬이다. Sat, 그다음에 held, got, and began. 네 가지가 병렬되고 있어요. 자, 그녀는 좌석에 앉았다. 그리고 held on to 꽉 쥐다란 뜻이야. 꽉 쥐다. Held on to 뭐뭐를 꽉 쥐다. 핸들을 꽉 쥐고 got her feet. 자, 두었다란 뜻이야. Get A 그 다음에 요거 get A 전치사 A를 어디 어디에 두다란 뜻이에요. On to the pedals. 그녀의 발을 페달 위에 두었고 그 다음에 began to go round the garden path. 우리 그 정원에 있는 길, 정원이 되게 큰가 봐. 그 길을, 정원에 있는 오솔길을 쭉 돌았다. 우리 began to go는 began going도 가능하죠? Going. Began ing, began to 동사 원형 다 상관없죠. 그래서 그 정원의 길을 쭉 돌아보았다. 감탄문이에요. What a 형명 주동. What a lovely feeling to be on the move. 계속 움직이는 게 얼마나 사랑스러운, 얼마나 멋진 그런 느낌인가. 자, without 뭐뭐 하지 않고죠. Without ing 뭐뭐 하지 않고서예요. 그래서 예.
또 without touching the ground. 땅에 발을 대지 않고서. 우리 봐봐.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야. 바, 발이 땅에 닿지 않은 채로라는 거지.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예요. 그래서 발을 땅에 딛지 않고서 움직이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느낌인가. 그녀는 천천히 그리고 주의 깊게 어, 자전거를 탔다. Looking, 바라보면서 straight ahead. 앞을 곧장 바라, 앞쪽을 straight, 곧장 바라보면서 to ensure, 확인하기 위해서 무엇을? 여기 대시 생략됐죠? Ensure that. 자, keep to the path 하잖아. 길을 벗어나지 않다야. 그래서 우리 뭐 산에 가면은 keep to the path 하면은 다른 길로 가지 마시오. 뭐 길을 벗어나지 않는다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자기가 그 길을 잘 가고 있다라는 뜻이야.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길을 벗어나지 않고 잘 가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앞을 곧장 쳐다보면서 천천히 그리고 주의 깊게 사이클을 밟았다라는 뜻이에요. 자, 아버지가 by는요 옆에죠. 옆. 옆. 그녀의 옆. 그녀의 옆에서 걷고 계셨다. Trotting 뭐 하면서 여기 재촉하다라고 나왔죠. Trotting a little. 약간 재촉하면서 when she went faster. 그녀가 빨리 걸어갈 때, 빨리 갈 때, 어, 막 빨리 가라 갈 때 조금씩 더 막 재촉을 하면서, 그러니까 뭐 <laughs> 민서가 눈을 꽉 감았어. <laughs> 엄청 피곤하구만. 어. 자, 그래서 얘들아 이거 자전거를 막 선물 받아서 자전거 몹시 타고 싶어 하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어, 막 여기 지금 굉장히 기뻐하고 뭐 thrilled, she was thrilled 여기 나와 있죠. 막 굉장히 막 전율하고 기뻐하고 뭐 빨리 타고 그리고 그 앞을 쭉 보면서 뭐 이렇게 여기 what a lovely feeling 이런 것만 나와도 우리 볼 수 있죠. 여기에서 기뻐하고 신났다라는 걸 볼 수 있죠.